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 초대 가수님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네, 네,
요즘 환절기라 목감기가 심하다고 돼요.
네, 네,
네, 그 건강에 정말 유념하시고요.
네,
네, 꽃은 다 졌는데 꽃이 지면 좀 쓸쓸하나 했는데 그게 아니죠.
네. 그렇죠.
네, 푸르름은 더 저희들에게 힘을 주는 그런 계절.
네, 네, 예, 맞습니다.
4월 넷째 주 22일 월요일에 조옥정과 가요가 좋다.
신균의 가요가 좋다.
네, 이번에 모실 분은 우리 하가영 선생님.
네,
우리 하가영 선생님은 정말로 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나? 멋진 여인이라고 그냥 한마디로 해야 되나?
네, 네, 네,
네, 너무 진실하시고, 응?
네,
그러고 보니까 주위에 지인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건 뭐예요?
네.
인간성이 좋다는 이야기죠?
그렇죠?
네, 그 정도만 하십시다.
네,
<laughs> 네, 그러면은 오늘은 미운산의
네, 네. 도련님, 소금꽃.
소금꽃. 네, 다 명곡들입니다.
네, 네.
네, 미운산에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주십시오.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오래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미운 사내야.
네, 우리 하가영 선생님한테 미운 사내는 과연 어떤 사내일까요?
글쎄요. 아, 굉장히 궁금하네요.
<laughs> 아이러니야. <laughs> 그렇죠.
네. 자, 네.
네, 그러면은 미운 산에서 도련님이라.
두 번째 곡은 네. 도련님, 네, 참 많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도련님? 네, 들어보겠습니다. 예, 예. <laughs>
자, 음악 주십시오.
도련님, 도련님, 한양 가신 우리 도련님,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향단이도 여자랍니다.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 도련님, 도련님, 평양 가신 우리 도련님, 불러도 대답 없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도련님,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할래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향단이도 여자랍니다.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줘요.
네, 도련님. 아, 미운산에서 도련님으로 <laughs> 변했구나.
네. 네. 그 다음에 소금꽃.
네. 소금꽃은 그 아버지의 그 뭐예요?
네. 네.
진땀이 흐르고 나면은 그 맺힌 소금, 네, 그 짠기가, 응?
그렇죠. 소금이 되죠. 네, 네. 네, 네.
그걸 비유한 노랫말 같아요.
네. 그래서 일명 아버지의 꽃이라고도 합니다.
소금꽃. 그렇습니다.
네.
아버지의 꽃입니다.
네.
소금꽃.
네.
예, 들어보겠습니다.
음악 주십시오.
초승달 길벗삼아 짙은 새벽에 발길 재촉하는 우리 아버지, 정근만근 가장의 무게 짊어지시고 허덕이는 한숨소리. 세월강 건너다 휘어진 뼈마디 눈물도 말라버린 가시파 땀방울 서러움의 꽃이 돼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
와, 노래 가사에 전율이 옵니다. 네, 숙연해지는 이 마음, 네, 소금꽃입니다.
새벽잠 눈 비비며 쌀이 문 열고 발길 재촉하는 우리 아버지, 정근만근 가장의 무게 짊어지시고 허덕이는 한숨소리. 세월강 건너다 휘어진 뼈마디 눈물도 말라버린 고독에 우리 서러움의 꽃이 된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 아버지 등 뒤에 핀 하얀 소금꽃.